어.
안녕하세요, 태호빵이에요. 그 구구 구구 톡톡톡톡톡 누르셨나요? 안녕하세요, 태호빵이에요. 제가 오늘은 라끼남을 먹으러 산에 올라갑니다. 근데 바로 뒤에 산이 있어요. 그럼 이제 바로 올라가 볼까요? 와! Let's go! 놀아! 아까 전에 저도 모르는 사이에 카메라가 꺼졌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이제 등산에서 다 내려왔으니 라끼남 라면을 먹으러 들어갑니다. 진짜요. 진짜로 들어갑니다. 알겠죠? 제가 산에 같아서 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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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파서 제가 라끼남을 태워서 라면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라면 불을 쓸 때는 꼭 어른들이랑 같이 해야 돼요. 근데 저는 엄마가 앞에 있어가지고 누나를 불러서 하면 되죠. 그럼 이제 누나를 불러볼게요. 누나 와! 나 빨리 해.
안녕하세요.
이제 바로 만들어볼게요. 일단은 불 조절을 이거 삼, 삼 도로 하자.
불 조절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딱 삼 도.
삼 도?
어.
자, 그러면 자, 이제 넣어주세요.
그럼 이제 내가 넣을게. 한 번에 다 넣을게.
다 넣어? 한 번에?
와! asmr. 와, 기름이 엄청 잘 튀겨져요. 와, 진짜 맛있어.
아, 자, 그러면 이제 파 넣어주세요.
내가 다 넣을게. 나 젓가락질 잘해. 좀 이따.
아무 소리도 안 나, 파는. 자, 그러면 이제
이제 고춧가루! 고추 먼저 넣고 다 넣고 그 다음에 물!
고춧가루 다 넣어. 물. 내가 좀 도와줄까?
아니, 나 그 다음에 바로 다 넣어.
어, 어, 아.
<laughs> 빨리 끓어라! 빨리 끓어라! 빨리 끓어라! 아, 이거 아니야! 이거 더 섞어야 돼. 이거 좀 고춧가루가 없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laughs>
아, 그렇게 너무 많아. 너무 세서.
빨리 넣어.
라면 스프도 넣을게요. 네? 네.
이제 저거 저도 같이 섞을게요. 콕 넣었다 뺐다. 콕 넣었다 뺐다. 콕 넣었다 뺐다. 콕 섞었다.
이 정도면 다 익은 것 같아요, 이제. 자, 그러면 불 끌게요.
네. 후추는 내가 넣을 건데. 제가 후추를 뿌릴게요.
오! 올. 오, 맛있겠다. 삼겹살이 다 어디로 숨어갔어요.
그럼 일단은 저는 누나가 푸고 있을 때 저는 치울게요. 이제 다 끓였으니까 먹어볼게요.
잘
이게 뭔가 죽 같아요. 아니, 물을 좀만 더, 좀만 더 넣었어.
너무 많이 끓였나 봐요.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고기랑 파랑 같이 먹어야지.
고기랑 면이랑 파랑 먹으면 맛있어요. 음, 맛있어. 근데 파 맛은 아무 맛도 안 나고 고기는 그 맛있는 맛이 딱 살아있고 라면은 후추랑 고춧가루랑 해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진짜로. 파는 라면 맛이에요.
줄까?
응? 어.
다시 줄게, 그냥.
어, 제발 줘라. 어, 감사합니다. 이거는 괴식보다 더 맛있어요. 괴식보다. 뭔가 엄마 아빠들이 막 보면 막 막걸리를 막 그러다가 해가지고 아, 맛있, 아, 맛있다는 거 아니고 막 그렇게 먹잖아요. 근데 누나가 그렇대요. 막걸리 먹는 거. 어우. 다시 만드는데. <laughs> 오늘 이거는 저는 별 열 개 그리고 엄청 맛있었어요. 시청자분도 진짜 해보세요. 진짜 해먹어보세요. 다음번에는 어떠, 어떻게 먹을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 어, 어, 어,